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이 조용합니다. 예, 지금 밖에 눈이 많이 오고 있는데 좀 보이시나요? 예. 아내는 좀 전에 택배 싸가지고 또 외국으로 보내는 게 있다고 하면서 성도들에게 보낼 택배 몇 개 싸가지고 좀 밖으로 나갔습니다. 예, 저는 시편 삼십오 편을 읽고 있고요. 예. <laughs> 시편 삼십오 편은 저주 시편이라고 해요. 하나님, 저, 저 괴롭히는 저 사람들 좀 혼내주세요. 그러면서 탄원하는 뭐 그런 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우리가 Kingdom Family, 예, Heavenly Kingdom Family, Royal Family가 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신분이 바뀌어 있는 우리들이 만약에 외부로부터, 즉 세상으로부터 공격과 조롱을 받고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뭐 그런 것들을 알려주고 있는 그런 시편이 바로 시편 삼십오 편입니다. 예. 요즘으로 보면은 이제 누군가 이제 교회를 손가락질할 때 그때 예배 중단하라고 하면 이 시편을 읽으면 되는 거예요. 이 시편을 읽으면서 저는 참 감각적이다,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시편 삼십오 편은 참 감각적이에요. 표현들이 어쩌면 그렇게 자신의 마음을 잘 그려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성경 말씀이 아니었다면 제가 뭐 질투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야, 이 표현 내가 먼저 쓸걸 뭐 이러면서요. 예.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내가 다툴 때 내 편을 들어주시고 나와 싸우는 사람들과 싸워 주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들고 일어나 나를 도와주소서. 창을 빼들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막아주소서. 나는 네 구원이다 하고 내 영혼에게 말씀하소서. 시인은 지금 자신의 상황이 마치 전쟁이나 또는 법정 다툼 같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 내 편 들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전쟁에서도 법정에서도 내 편 좀 들어달라 이렇게 간구하는 겁니다. 심지어 하나님께 무기들 직접 들고 나가서 저 악한 자들을 괴롭혀달라고, 이겨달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뭐 내가 직접 싸워서 이길 자신이 없나 봐요. 사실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세상에 나가서 직접 싸울 자신은 없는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싸우신다면 그거는 당연히 승리할 것 같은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나가서 싸워주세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직접 방패, 손방패, 창을 들고 나가서 싸워주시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저도 좀 그렇게 <laughs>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시인이 정말 원하는 건요, 마지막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나는 네 구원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내 영혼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맞아, 그거야. 너의 구원은 내가 책임지는 거야. 이렇게 확언을 해주시기를 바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사 절부터 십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목숨을 노리는 사람들이 망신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를 해치려는 사람들이 당황해 물러나게 하소서.
그들이 바람에 날리는 겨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들이 그들을 쫓아내게 하소서. 그들이 가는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들이 그들을 괴롭히게 하소서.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잡으려고 몰래 그물을 쳐놓았고 이유 없이 내 영혼을 사로잡으려고 구멍을 파놓았습니다. 파멸이 그들에게 갑자기 닥치게 하소서. 그들이 쳐놓은 그물에 그들이 잡히고 바로 그 파멸에 그들이 빠지게 하소서. 그러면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뻐하고 주의 구원을 즐거워할 것입니다. 내 뼈, 내 모든 뼈들이 오 여호와여, 힘겨워하는 약한 사람들 구해내시고 돈도 힘도 없는 사람들을 강한 사람들에게서 구해내시니 주와 같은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할 것입니다. 어, 앞부분 보세요. 내 목숨을 노리는 사람들이 망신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게 해달라고 간구해요. 그들이 당황해서 물러나게 해달라고 간구해요. 그들이 바람에 날리는 겨 같게 하시고 그들이 길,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해달라고 간청해요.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쳐놓은 함정에 그들이 걸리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이 시편이 시편 삼십사 편이 이어지는 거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즉 시편 삼십오 편이 시편 삼십사 편의 자매 시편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시편 삼십사 편 잠깐 보시면요, 시편 삼십사 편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사람들 둘러서 진을 치고 구원하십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사람들 둘러서 진을 치고 구원하십니다. 여기 이제 여호와의 천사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표현이 시편 삼십사 편과 시편 삼십오 편에만 나오거든요. 시편 삼십오 편 오 절과 육 절에 그 여호와의 천사들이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읽어볼까요? 그들이 바람에 날리는 겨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들이 그들을 쫓아내게 하소서. 그들이 가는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들이 그들을 괴롭히게 하소서. 사실 시편 삼십사 편과 삼십오 편은 모두 하나님께 우리 좀 구해주세요 라고 부르짖는 시편이에요. 그러고 보면은 삼십사 편과 삼십오 편의 여호와의 천사는 성육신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같아요. 나를 짓누르는 사람들을 바람에 날린 겨 같게 하시고 예수님이 그들을 쫓아냅니다. 그들이 가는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고 예수님이 그들을 괴롭힙니다. 그때 구 절과 십 절처럼 여호와를 기뻐하는 거예요. 구원이 그런 거잖아요. 성부 하나님이 나를 그 죄에 빠뜨리는 사탄을 박사시켜서 나를 구원해내시는데 그 방법이 바로 성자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일이 바로 사탄 쫓아내고 사탄의 머리와 발뒤꿈치를 상하게 한 일 아니었습니까? 십 절에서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는 유일한 분이 하나님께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주와 같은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예배 때마다 사실은 매일 고백해야 되는 말이 이거죠. 주 같으신 분은 없습니다. 이렇게요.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거짓말하는 증인들이 일어나 내가 알지도 못하는 일에 대해 캐묻습니다. 그들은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내 영혼을 망쳐 놓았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나를 낮추었고 내 기도가 응답 없이 내 가슴에 돌아왔을 때 그가 내 친구나 형제인 양 내 어머니를 위해 통곡하듯 고개를 떨구고 다녔습니다. 그러나 내가 고통을 당하자 그들은 모여서 기뻐했고 내가 모르는 사이에 모여들어 나를 공격하며 끊임없이 나를 찢습니다. 그들은 잔치상에서 조롱하는 위선자들과 함께 나를 보고 이를 갈았습니다. 오 여호와여, 언제까지 지켜만 보시겠습니까? 내 영혼을 파멸시키는 사람들에게서 구해주시고 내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저 사자들에게서 구해주소서. 내가 큰 회중 가운데, 가운데서 주께 감사드리며 많은 백성들 가운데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시는 하나님께 악인들을 상세하게 말해요. 사실 그들의 악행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알 만큼 아시는데도 불구하고 시인은 더 설명하고 싶은 것 같아요. 마음이 좀 절절한 것 같습니다. 시인은 악인들에게 잘해주려고 하는데 악인들은 안 그랬다는 거예요. 그들은 거짓 증언을 했고 선을 악으로 갚았대요. 그리고 조롱했죠. 그런데 이렇게 되면 사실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이 세상으로부터 조롱받는 것을 슬퍼하세요. 다른 말로 하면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것을 마음 아파하신다고요. 현 문재인 정부가 유독 교회 예배 중단을 쉽게 여기고 뭐 그렇게 하고 있다는 인상은 지울 수가 없어요. 코로나 전국에서도 그 많은 확진자 중에 교회만 부각시키는 것도 정, 정상은 아닌 걸로 보여요. 이 모든 상황을 포함해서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지탄을 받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그냥 지켜보고만 있는 것 같으니까 교회들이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는 거예요. 십구 절과 이십 절 보세요. 오 여호와여, 언제까지 지켜만 보시겠습니까? 내 영혼을 파멸시키는 사람들에게서 구해주시고 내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저 사자들에게서 구해주소서. 내가 큰 회중 가운데서 주께 감사드리며 많은 백성들 가운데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그런 내용이에요. 악인들에 대한 저주로 시작하는 것 같아도 결국 하나님에 대한 찬양으로 끝나는 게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원수들이 나를 보고 통쾌하지 않게 하소서. 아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서로 눈짓하지 않게 하소서. 그들은 평화를 말하지 않고 오히려 땅에서 조용히 있는 사람들 향해 못된 거짓말만 꾸며댑니다. 그들이 내게 입을 크게 벌리고는 아하, 아하, 우리 눈으로 똑똑히 봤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탄의 특징이 뭐라고 그랬어요? 사기꾼과 똑같죠? 사탄이나 사기꾼이나 포기가 없어요. 포기가. 그리고 끝까지 자기가 잘했다고 그러죠. 사탄과 그 주종을 받는 사람들은 아하, 아하, 우리 눈으로 똑똑히 봤다면서 의인들이 죄 짓는 것을 봤다고 말합니다. 어쩌면 교회들은 바로 이런 것 때문에 목소리를 높이지 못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이런 말 할까봐. 너희 교회가 뭔 짓 했는지 난 다 알고 있다. <laughs> 이런 얘기 할까봐. 넌 내가 어릴 적부터 봤는데 네가 응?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네가 어떻게 살았는지 내가 다 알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할까, 얘기할까봐. 물론 그들은 언론에 나온 일부의 악한 예시를 봤지만 그것을 예시로 들어 얘기하면 교회들은 꿀먹은 벙어리처럼 되기도 해요. 말 못하죠. <laughs> 이제 모든 심판은 주님께 맡겨야 할 때가 됐는데요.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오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보셨으니 잠잠히 계시지 마소서. 오 여호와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내 하나님이여, 내 주여, 박차고 일어나시고 나를 위해 판단하시고 내 편을 들어주소서. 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주의 의를 따라 판단하소서. 저들이 나를 보고 통쾌하지 않게 하소서. 저들이 속으로 아하, 우리 소원대로 됐다 라고 하거나 우리가 그를 삼켜 버렸다 라고 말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당하는 고통을 통쾌하는 사람들은 다 수치를 당해 어쩔 줄 모르게 하소서. 내 앞에서 우쭐대는 사람들이 수치와 불명예를 당하게 하소서. 이제 시인이 울부짖고 있는데요. 잠잠히 계시지 마소서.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이 상황을 보고 판단해 보시고 주님 제발 제 편을 들어주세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시인은 저 악한 사람들이 우리 소원대로 됐다라는 말을 하는 걸 듣기 싫어해요. 또는 우리가 그를 삼켜버렸다라고 말하는 것도 듣기 싫어합니다. 신이 가장 싫은 건요, 지금 나는 나대로 고통스럽거든요. 그런데 저들은 통쾌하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저들이 기뻐하는 거, 저들이 통쾌하는 걸 그거를 못 견디고 있는 거예요. 십구 절에 보세요. 내 원수들이 나를 보고 통쾌하지 않게 하소서. 이십사 절 보세요. 저들이 나를 보고 통쾌하지 않게 하소서. 이십육 절 내가 당하는 고통을 통쾌하는 사람들은 다 수치를 당해 어쩔 줄 모르게 하소서. 십구 절, 이십사 절, 이십육 절에 걸쳐서 그 시인은 이렇게 세 번이나 저들이 나를 보고 통쾌하지 않게 해달라고, 나를 보고 기뻐하는 일은 없게 해달라고 이렇게 주님께 간구하고 있어요. 그 시인의 울부짖음처럼, 지금 교회의 울부짖음처럼 그들은 예배가 중단된 교회를 통쾌할 기회를 잃게 될 거예요. 마지막 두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의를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기뻐 외치며 즐거워하게 하소서. 그들이 항상 그 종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를 높이자라고 말하게 하소서. 내 혀가 하루 종일 주의 의를 말하고 주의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신이 원하는 건요, 교회를 따라서 세상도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될까요? <laughs> 그것이 되든 안 되든 우리는 늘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절의 고백을 함께 해볼까요? 내 혀가 하루 종일 주의 의를 말하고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내 혀가 하루 종일 주의 의를 말하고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이렇게 찬양하는 사람이 되어가는 그런 여러분 기대합니다. 예, 감사합니다.